만카이 같이 가 덴샤. 소피?
기 빨릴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저는.
아름답지 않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는걸, 소피.
Oh my god!
정말인가요? 제 이름은 닭도의 뚱정이죠. 안녕하세요, 뚱인데요.
오.
낭만을 버리지 못했군. 낭만을 버리지 못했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죄송합니다, 세쇼마루님. 인도장의 힘을 보여주마. 스카티 어티 어티 어티요. 쿠로사키 지고
어.
만카이 같이 가 덴샤. 바쿠도로 구주이치 이쿠조 코로 센케 센본작 카게요시.
아, 뭐야, 십더분.
어때요? 쿠로사키란 방제에 어울리는 인재 쿠키치.
아, 뭐야, 쿠로사키예요?
합격.
쿠키치 바쿠야 데스. 당신은 니값을 못하시네요.
뭐야, 이 찐따는.
월화천충 한번 써주시죠. 월화청충.
아, 아, 고생하세요.
아하, 이거 참. 마아우 마아우 마우.
갑시다.
예, 갑시다.
일식입니다.
아, 여기도 있네.
아, 좀 지킬게요.
어, 뭐야? 삽이 총처럼 변했어요.
어,
저 어때요?
저가 위에서 어그로 끌게요.
우와, 나 완전 신기해 이거. <laughs> 아, 진짜?
출발, 출발. 어?
나 어그로 끌렸는데? 아씨, 안 돼! 왜 구라칠까요? 왜 구라치는 거야?
누구시죠?
저요? 팬이에요, 팬.
네. 에?
팬님의 팬이죠?
아, 어서와요.
그렇죠. 당신의 팬입니다.
어, 어, 어,
그렇죠. 팬님 왜 이렇게 카와이하죠? 확 깨물어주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팬님. 제가 나머지 두 자리에 한 자리를 차지해도 되는 부분일까요?
아, 네.
<laughs> 어,
그분이 들어오는 것보다 제가 같이 하는 게 훨씬 재밌지 않을까요?
아, 이게 무슨,
그쵸? 그분은 그냥 버립시다. 어차피 게임에서 만난 인연
이게 무슨,
어차피 저도 어차피 <laughs> 오래 못하니까 그러면 제가 자리 비워드릴게요.
게임에서까지밖에 박수 칠 때 떠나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뭐
누구야?
들어오신다는 분 누구신가?
님이 자리를 비워준다고요?
어?
야래 야래
그렇죠?
네.
쇼가 나이나 어쩔 수 없군요.
아, 나 이 방 분위기 못 견디겠어. <laughs>
아, 제가 부담스러우신가요?
저도 안 되겠는데요.
아, 어딜 나간.
제가 저 잔잔 모드도 되니까 잔잔 모드로 바꿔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잘 자요.
아니야, 혼자님 들어와, 빨리.
아, 저 기 빨릴 것 같아요.
소피?
안 되겠어요. 저는.
아름답지 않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는걸, 소피.
Oh my God!
뜬딴딴뜬. 아, <laughs> 한 명 퇴장시켰고. 아우, 나의 니글니글 공격. 니글니글 니글.
아니, 다 나갔잖아.
뜬뜬뜬. 소피, 너만 있으면 돼. 소피.
<laughs> 아니.
<laughs> 정말인가요? 제 이름은 닭도일 인정이죠.
정말 목소리가 정말 비슷하신데?
님도 존나 귀엽네요.
맞나? 아, 감사합니다.
감사. 짱구 해주세요. 오, 오, 예쁜 누나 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냐?
예쁜 누나다 해주세요. 도라에몽 해봐요. 도라에몽 그 친구 목소리. 3.
도라에몽이요?
내가 저기 도라에몽 해줄게.
응.
친구야, 대나무 헬리콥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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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3, 2, 1, go.
빨리. 자, 잠시. 왜? 한 번 들어오셨다. 그러니까, 잠시만요.
그래서 한눈 팔지 마.
누구시죠? 네. <laughs>
한눈 팔지 마. 오, 팽냥님.
알려주세요.
팽수예요?
네.
자, 이 안 보이는 거 점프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나, 데드.
우클릭하면 살짝 보여요. 그 티모데이 명을 받들겠습니다. 연습해 오세요.
알겠어요.
그 도망치셔야 돼요. 괴물 있어요. 거인! 자, 이제 팽냥님이 죽었으니까 팽냥님의 플레이를 볼 수가 없겠죠. 그러면 이 와타시 닥불이가 이제 이 거인들을 물리치고 그 개를 잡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시죠? 오케이. 자, 어떻게 하느냐. 바로 달려주세요. 바로 달리면요, 여기 삽이 있거든요. 바로 하나 주워주시면 되는데 좆됐죠? 네, 이거 죽으시면 됩니다.
아, 맛있고.
아, 아주 맛있고.
<laughs>
이게 <laughs> 개가 나왔어야 됐는데, 예. 제가 여기서 깔끔하게 떠나줘야 박수 칠 때 떠나는 상큼한 닥불이? 인정?
인정.
네, 아무튼 가겠습니다. 방송 고생하시고요.
오케이.
Adiós!
네.
아, 깔끔했다. 여러분들 이제 못 볼 겁니다.
공기가 뜨끈뜨끈하잖아.
안녕하세요, 뚱인데요.
오.
아,
지금 몇 시고?
좀 치나 마 치나 마.
니 뭐고?
안녕하세요 똥인데 마 나보다 잘하나 마. 까불지 마라.
어?
뭔데 이게? 나 이거 이해가 안 된다. 이거 뭔데?
뭔데 마 니가 방을 똥이로 했다 아이가.
이게 MZ세대가.
마.
존나 또 뜨거워진대.
뜨거워진다 마.
마, 뜨거워지기 전에 그만해라.
피가 끓나 마. 마 이 가스나 누구노? 누가 나왔노? 스파코 기억 겁나 이쁘네 웃는 거.
마, 욕하지 마라.
누가 나왔노 이거? Who give you birth baby?
욕하지 마라.
띠 alpha male beta male 앞에서 alpha male 보니까 어떠나 마.
뭔데?
마 심장 두근두근 뛰나 마.
뭐고? 뭔데? 아니, 야, 이게 MZ가 이게 뭔데, 이게?
MZ 아니다 마. 내 니보다 나이 많다 아이가.
아니, 이게 MZ가 씨요. 뭔데, 이거?
욕하지 마라 마. 니보다 형이다. 햄이다 마. 햄이다 마.
뭐, 니 몇 살인데?
마마 30 45살이다 마. 죄송합니다. 제 이름 말이죠, 닥불이고요. 저기 여러분들을 꼬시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오신다고요?
예예, 제가 지금
이분들 감당이 돼요? 뜨거운데? 부산인데?
그래서 제가 뜨거운 여자를 품기 위한 냉혹한 닥불이 버전 2 지금 도착했습니다. 남자를 구하신다면 내가 등장하는 게 인지상정.
Good.
김박 최수연이죠.
안녕하세요.
아니, 어떻게
야 순애야 그만 좀 왔다 갔다 하라고.
아, 씨, 야, 넌 맨날 여기 있냐?
야 너 나랑 데스티니 아니야? 순애 안되겠다. 나랑 사귀자.
아, 꺼져. <laughs>
데스티니 딴딴딴.
빠르게 빠르게 갑니다.
남자를 구한다는 남자가 왔어.
빠르게.
아니, 남자 어딨어, 남자?
삽, 삽, 삽 4개, 삽 4개, 삽 4개.
남자 어딨어 이러고 있네.
아니, 멀쩡한 남자 어딨어?
<laughs>
야, 삽 4개 사봐, 삽 4개.
야 순애야 너무 싸 보이잖아.
어. 아니, 남자 어딨어? 나 오빠들이 좋은데.
어우.
안되겠다.
나 안 해.
미안해 순애 나가지마. 아 미안해. 내 시청자분들 중에 남자 있으니까 데리고 올게. 잠깐만 기다려봐.
아, 너 방송해? <laughs> 좀 있어?
여기 지금 내가 그 패션 카페에 보면은 패션 자랑하기 있는데 거기에 글 올리신 분들 보니까 보통 다 85가 넘고 모델핀 나는 사람들 꽤 있긴 했어.
어.
혼이 담긴 구라.
뭐라고 못 들었어. 나 멀티가 안 돼서.
조까? 우와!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어딨어?
너 혼자 뭐해?
<laughs> 야 거기 잠깐만 있어봐. 이 도시를 지키는 친절한 당신의 이웃 스파이더맨.
아, 저 정도 돼야 방송하는구나.
뭐야 저거?
여기 들어올 수 있나요?
난 못하겠다. 히야!
노잼이네. 순애 때문에 노잼 됐다.
어.
순애가 놀라 해주면서 해야 되는데 저렇게 센스가 없어가지고 남자친구가 없는 거지. 그쵸? 맞대. 너 때문에? 오케이, 私가 순애의 마음을 흔들었군요. 순애씨 마음을 흔든 닭구리. 미안해 시원하이나 역시나 닭구리. 그러니까요 지금 남대문 열려있죠. 순애의 귀여운 노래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순애의 귀여움 행진 갑시다. 행진 갑시다. 순애의 하루는 너무나도 즐거워. 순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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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애. 강아지 이름도 순애 순애. 강아지 이름이 뭔가요? 김순애예요.
오케이, 강아지 손에 말티즈, 말티즈, 말티즈. 아니요, 말티즈 아니죠. 뭔가요? 시추예요. Oh my god, 시골의 자부종인가요? 아니요, 내 이름은 김순애. 아라라라, 부지런한 도둑이죠. 김순애. 왜 도둑인가요? 남자의 마음을 훔쳤어요. 아니, 그렇게 도둑이라니 너무 놀라워요. 하지만 내 이름 김순애. 가자. 딴딴딴딴딴딴딴딴. 김순애, 언제까지 내 방송 볼 거야? 언제까지 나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요? 야, 내가 이거 작사 작곡 아무나 안 해주는데 김순애 오늘 개 탔네.
今日は特別に 私を褒めることを。
아, 진짜 씨. 이제 진짜 꺼져요. 어차피 또 안 올 거잖아. 야래 야래 쇼가나이나. 이런 젠장, 왜 맘대로 우리를 새나라의 어린이로 만들으세요? 루티보군, 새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자야 되는 것만이 아니야. 마음만이 코코로가 퓨어하다면 모두가 새나라의 어린이야. 그걸 알아라, 루티보군. 그걸 알아야 진정한 어른이 되는 거야. 등등등등등등등등등 뚜루루루루루루루루.
에씨, 이어폰으로 들으니까 더 좋네요. 우후 우후.
정말 세나, 정말 고마워. 역주행, 내 역주행 어때? 내 역주행 어때? 내 역주행 기가 막히지? 어때? 내 역주행? <laughs> 닥불이의 이제 고민을 말해볼게요. 제 고민은 말이죠. 요새 유튜브 영상을 1일 1 업로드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쌉 개쌉 개빡 학고여서 그런지 제 롱폼을 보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도 알아요. 제 영상이 길고 지루할 수 있다는 점. 하지만 롱폼으로 성공해서 하고 싶다는 저의 유매가 미라이니, 치카이노 미라이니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한때는 빠니 닥불을 꿈꿨답니다. 여러분도 뭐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 영상 중에 저기 시부야 호스트랑 대화하는 거, 그거랑 메이드 카페 간 영상이 어머머 조회수가 2만과 6천을 찍었는데 제가 봤을 땐 저는 그냥 여행 유튜버가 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하지만 여행 영상이라고 다 많이 봐주진 않아요. 왠지 알아요? 그런 자극적인 영상만 봐주기 때문이죠. 그거 말고 그냥 대만 가가지고 할머니랑 티키타카 하면서 저기 오뎅 같은 거 먹은 영상은요, 조회수가 50도 안 나왔어요. <laughs> 이게 바로 유튜브의 실태예요. 정말로 자극적인 영상만 살아남는.
지금도 여행하고 계시잖아요.
지금이요? 당신들과 이브야, 내 손을 잡아. 뜬딴딴 뜬딴딴. 오씨, 벤츠다. 안돼, 안돼, 벤츠는 안돼. <laughs> 벤츠는 안되고. 낭만을 버리지 못했군. 낭만을 버리지 못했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죄송합니다.
똑바로 말하라고, 야이사쿠라. 아니, 루티보.
낭만을 버리지 못했다는 게 무슨 말이지? 말하라, 루티봉. 입을 열어라, 루티봉. <laughs>
세쇼마루님, 인도장의 힘을 보여주마.
<laughs> 방금 좀 비슷하지 않았어?
내 인도장의 맛을 보여주마.
두 번째는 좀 별로였다. 나도 인정합니다.